부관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의 연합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합 세력은 외곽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갑군, 행정관. 나는 연합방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사십팔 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지시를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지 보안관 제임스 레이노에게 연락해 이주민들을 만나 황무지까지 호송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이 연합 녀석들은 누구나 제멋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한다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가자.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안녕하신가 친구들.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여기는 레이너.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여기는 지미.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아, 좋아.
자, 가자, 가자.
아, 좋아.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대기 중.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자, 가자, 가자.
여기는 레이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마린과 같은 보병 유닛은 이 시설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가자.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여기는 레이너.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